Travel in the city, under neon skies, dancing through the alleys, chasing city lights. Every step's a journey, every turn's a show. Travel in the city, let the good times flow. Oh yeah.
방구방구 방방구. 오늘은 수요일, 간만에 청담동 나오니까 오랜만에 출근한 기분이에요. 며칠 만에 나왔는지 어이구야, 콜이 없습니다. 콜이 없어. 일단 여기 청담동 뒷골목에서 콜을 하나 잡았는데 응봉동으로 갑니다. 응봉동 삥 하나 타고 일단 배가 너무 아파서 넘어간 다음에 화장실을 좀 찾아야겠어. 이동해 보겠습니다. 응봉동으로 출발하겠습니다.
네. 그 에어컨 그 옆에 오토 좀 누르세요. 밑에.
잠시만요.
예. 바로 아, 밑에. 예, 오케이, 오케이.
첫 번째 콜 완료. 여기는 응봉교 건너자마자 있는 바로 그 아파트거든요. 여기 다음 콜을 기대할 수 없는 딱 그 아파트네. 가까워서 좋았지만 다음 콜은 요런 데서도 나올 수 있나? <laughs> 상가가 그래도 있긴 있네. 응봉역 있는 쪽에. 일단은 배탈이 났나 봅니다. 갑자기 배가 너무 아파서 다음 콜이나마나 지금 응봉역으로 이동하고 있어요. 응봉역 가서 쾌변을 좀 하고 <laughs> 그리고 다음 콜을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콜 어디서 나올지 모르지만 일단 가볼게요. 만약에 여기서 아니다 싶으면 경의중앙선 타고 한남으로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 이동해 볼게요. 화장실로. 여기는 한남입니다. 한남. 첫 번째 콜 응봉동 콜 마치고 배가 너무 아파서 응봉역으로 겁나 달려온 다음에 거기서 이렇게 일을 보는데 어차피 역으로 들어간 김에 끝나고 바로 여기 한남 쪽 지하철 들어오길래 바로 탔습니다. 아, 오늘은 누구 말 맞다나 수도권에서 삥만 타야 되는 그런 상황인지 참 애매합니다. 콜을 줘도 겁나서 못 가고 안 주면 죽어서 짜증나고 참 애매한 상황이 오는 것 같아. 요즘 분위기가 약간 좀 썰렁해요. 많이 썰렁한데 한남동에서 어떤 콜을 줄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어제처럼 그렇게 단가 좋고 프리미엄 콜이어도 착지가 별로인 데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남역 쪽으로 나가서 순천향병원 쪽으로 가보고 좋은 콜 있으면 한번 잡아볼게요.
한남동 넘어와서 두 번째 콜 잡았습니다. 한남역에서 내리면 바로 여기 유수 공영주차장, 유수지 공영주차장 근처거든요. 거기서 이제 바로 요 공영주차장 앞에서 좀 대기하고 있었어요. 왜냐면 저기까지 가면 여기서 뜰 확률이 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대기하고 있는데 역시나 콜이 뜹니다. 일단 여기서 저는 금호동으로 갑니다. 금호동. <laughs> 삥으로 금호동 한번 또 가보겠습니다. 프리미엄 콜이니까 가볼게요. 금호동 출발할게요.
응. 어. 아, 차 가져왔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나도 차 있었는데 지금 대리기사님.
오, 계단 봐. 한남동에서 금호동 도착. 여기서 다시 버스를 <laughs> 타고 한남동으로 가야 되겠어. 시간이 버스를 바로, 바로 탄다면 버스 타고 15분밖에 안 걸리니까 다시 한남동으로 가는 게 금호동에서 버티는 것보다 나은 것 같아. 야, 여기 이거 봐. <laughs> 저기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 엄청 힘들겠네. 뭐야? 오씨, 여기 뭐 길이 왜 이래? 야, 여기도 빨리 발전을 해야지. 여기 금호동 쪽 이쪽이 오르막도 많고 이런 길도 많아. 빨리빨리 전체가 발전을 해야 길도 넓어지고 여기 사시는 분들도 불편함이 좀 덜하겠지? 저 입구 쪽 큰 대로변 쪽은 전부 다 개발이 됐는데 이 뒤쪽으로는 개발이 안 됐구만. 꼴에 또 부동산 아니랄까봐 이런 것만 눈에 보이네. 대리를 잘할 생각을 해라 이놈아. <laughs> 일단 전 여기서 버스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버스를 타고 한남동으로 다시 한번 넘어가 볼 생각입니다. 일단 가볼게요. 한남동으로. 어디야? 여기야? 금남시장. 같은 출지를 두 번 오는 건 할 짓이 못 되나? <laughs> 한남동 아까는 콜 좀 터지더니 갑자기 조용해졌네. 와우, 갑자기 조용해졌어. 오늘도 장사를 망했군. 이 시간 전에 한 보통 11시 전에 우리가 한 많게는 10만원, 적게는 한 7, 8만원 정도? 그 정도 찍어 놓으면 그래도 꾸역꾸역 10만원 넘어가고 15만 포까지는 갈 수 있거든요. 근데 11시 전까지 5만원 정도 찍으면 그날은 힘들어.
큰 거 하나 터지지 않는 한 힘들어. 명일동에서 내일 부산 가는 게 떴었는데 처음에 떴을 때 못 잡고 그 다음에 다시 올라온 게 시간이 변경돼서 올라왔는데 그것도 바로 눌렀는데 수락 누르고 수락까지 갔는데 배정 완료돼 버렸어. 아, 아깝다. 내일은 딱 그 명일동 한 콜, 부산 가는 거 한 콜로 부산 가서 심하게 할 수 있었는데 아깝습니다. 양평군 옥천. 야, 이거를 가는 사람이 있네. 바로 나가네, 바로. 대단하다. 와, 일단 여기서 조금 더 버텨봐야죠. 이제는 시간이 11시니까 삥을 더 이상 뭐 탄다는 건 의미 없고, 이거 봐, 색깔이 줄였어. 갑자기 연해지고 있잖아. 빨갰던 게 콜이 안 뜬다 소리거든. 벗어나야겠다. 벗어나는 콜 하나 빨리 타야지 매출이 올라가겠습니다. 더 이상은 못 죽겠다. <clears throat> 거의 1시간 가까이 다 돼가는데 바로 뒤에 혼놈 주차장에서 이촌동 가는 거 요거라도 가야겠습니다. 5분 운행이니까 일단 후딱 갔다가 다시 움직여야겠어요. 가보겠습니다. 이촌동 출발할게요.
You think about me now, yeah, all the time, yeah.
Oh yeah, he's in Korea. 네, 감사합니다.
네.
Sorry, I called a driver to drive.
이촌동 도착. 아, 뭔 놈의 아파트들이 전부 나가는 길이 카드를 찍고 나가. 여기까지 이거 찾는데 한참 걸렸네. 웬마시 운행시간 5분. 나가는 길 찾는데 5분 걸리네. 아, 일단 죽기 싫어서 이촌동 삥이라도 타고 왔는데 이제부터가 또 걱정입니다. 이촌동은 뜬금포 아니면 뜰 곳은 아닌데, 뭐가 뜰까? 바로 그냥 여기 강변북로 <laughs> 가보자. 다시 한번 버스를 타고 이동하더라도 일단 나가봐야지. 아, 진짜 요새 콜이 없는 거죠. 없는 걸 거야. 내가 콜빨이 떨어지니까 기사님들 많은 곳에서는 좀 잡기가 힘들거든요. 한남동에서도 기사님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몇 개 안 떴어요. 거절한 거는 김포랑 어디지? 공릉동, 그 다음에 또 하나 뭐더라? 또 하나 어디더라? 과천. 그 세 개만 거절하고 나머지는 뭐 바로 순삭, 바로 순삭. 그러다가 요거 바로 혼돈 주차장 바로 앞에 있었기 때문에 요거 떠서 그냥 잡았는데, 이촌동에서 다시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 어디로 갈까? 여기 버스가 100번을 타고 용산구청, 아, 이거 말고 2016, 2016 타면 집에 가는데 다시 한남동으로 <laughs> 넘어가 볼까?
그래, 가보자. 여기 있으면 죽을 확률이 크니까 차라리 한남동으로 다시 가자. 가보겠습니다. 또다시 한남동 <laughs> 3세판에 도전한다. 한남동. 너희씨 이번에는 제대로 된 거 하나 줘라. 삥 안 잡을 테니까 그래도 조금 삥보다 좀 괜찮은 거 한 번만 주라. 3세판 왔는데 야, 이거 봐. 오자마자 뭐야 2km 떨어진 데서 홍은동을 주냐 이놈의 새끼. <laughs> 야, 지금 좌측에 한남 유수지 공영주차장이 있고 우측으로 홈런 주차장이 있다. 양쪽에 하나씩 뭔가 뜨길 바란다. 제발 벗어나자. 이제 이 근처를 좀 벗어나자. 하나 주세요. 맞춤이 하나 들어오네요. 맞춤이 송파구 신천동 가는 거 24,000포 요거 가야겠습니다. 역시 3세판 만에 한남을 벗어나는 콜 가보겠습니다. 송파구로 출발할게요.
아, 이 형이 고마운 걸 알고 나한테 나중에 큰 선물 줘야 되는데.
주시겠죠?
고등학교 선배라?
안 주겠죠? <laughs>
안 줘도 상관없어. 결제는 된 거죠?
예, 자동 결제돼요.
요 계단으로 올라가시면 돼요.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십시오. 잠실 파크리오 도착. 하필이면 초입이네, 초입. <laughs> 초입이야. 방이동이랑 너무 멀다. 애증의 방이동. 어쩔 수 없이 가야 되겠군. 방이야, 방이야, 내가 왔다. 방구를 탈출시켜다오. 아, 이거야. 푸단도 안 켰네. 아, 힘들게 겨우 4개 탔습니다. 벌써가 아니라 이제. <laughs> 오늘 삥만 타면서 요리조리 좀 다니려고 했는데, 아, 작전은 실패네. 역시 다른 분들 그 콜빨 좋은 별밤 형님이나 라이언 대리처럼 되지 않는 한 그거는 좀 힘들다. 원래대로 해. 근데 아, 가면 죽을까봐 못 가겠고, 가면 죽을까봐 못 가겠고, 이런 거 있잖아요. 요번 주 분위기가 좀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몸살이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멀리 가지 말고 그냥 가까운 데서 10만원만 넘기자 이 생각으로 오늘 일을 했는데 아직까지는 안 돼요. <laughs> 4개를 탔지만 가격들이 좀 저렴이해서 목표치는 못 채웠습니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집에 가는 그 순간까지 목표치 이상 채우고 가겠습니다. 일단 여기서 쭉 가겠습니다. 방이동으로. 애증의 방이동. <laughs> 삥 하나 잡았습니다. 삥 하나. 오금동으로 갑니다. 16,000원. 6분 운행. 구독자님한테 음료수 하나 사드리다가 냉장고에서 이렇게 음료수 딱 꺼내고 있는데 구리 교문동이 떴어요. 아, 근데 손이 없어서 못 잡았어. 구리 교문동 20,800포였는데 그래도 요거 오금동 잡아서 다행이고, 요거를 타고 아마 도착하면 가락으로 가지 않을까요? 가락? <laughs> 하여튼 가보겠습니다. 오금동으로
네, 여보세요. 그러면 저희 혹시 제가 1번에 냈었는데 방금 전화드린 사람인데요.
출발할게요.
근데 방금 제가 전화드렸었는데요. 주차 다른 구역에 잘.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네, 들어가세요. 오금동 도착. 오금이 저리는구만. 일단 이쪽으로 쭉 가면 가락시장입니다. 가락시장. 여기는 오금역 인근이고요. 가락시장으로 일단 이동해서 닭꼬치를 하나 먹고 콜을 하나 받고 집으로 가야겠네요. 방금 문정동에서 쌍봉동이 하나 떴는데 바닥이 2km 조금 넘는 거 찍어 잡았더만 안 잡히네. <laughs> 쌍봉동 아깝다. 쌍봉동. 일단 가락시장으로 일단 이동해서 콜을 한번 다시 기다려 보겠습니다. 슬슬 복귀 하나만 줬으면 좋겠구만. 과연 줄란가 모르겠네. 그래도 마지막 버저비터 100점 더 받았기 때문에 오늘 점수를 한 500점 올렸네. 500점. Thank you. 까보자. 가락시장으로. 와, 망우동 하나 잡았습니다. 망우동. <laughs> 금액이 좀 싸지만 그래도 가겠습니다. 야, 덕수 막 올라가네. 덕수 하나 잡았다가 나도 모르게 잡았다가 뺐는데 덕수 금액 막 올리네. 망우동 하나 가보겠습니다. 면일초등학교, 저희 집하고 그닥 멀지 않은 착지네요. 그 전에 면목동도 하나 떴는데 14,000원, 14,000포도 아니고 14,000원. 너무하잖아. 아무리 집이라 해도 14,000원은 못 가겠다. 그치만 2만 포는 갈 수 있다. <laughs> 망우동 가보겠습니다. 집 앞으로 복귀하겠습니다. 복귀.
네, 잠시만요.
네.
안나 대기가 돼버려. <clears throat> 출발할게요.
예.
망우동 도착. 망우동. 여기서는 집까지 걸어서 10분이 안 걸려요. 이제는 집 근처까지 왔어. 이만하면 뭐 복귀라고 할 수밖에 없지. 좋았어. 대기는 잠깐 했습니다. 잠깐. 그 영상 딱 말하다가 대기 걸렸네? 이러고 한 1분? 1분 있다가 바로 출발했네요. 아, 일단 여기를 넘어가면, 이 고개를 넘어가면 집은 금방 가지만 저 고개를 넘어가는 길이 빡세. 가보겠습니다. 집으로 일단 가면서 콜을 조금만 더 보고요. 동네 삥 있으면 타고 없으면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아직 안 끝났구나. 조금만 더 가볼게요. 어제와 같은 장소에서 마무리 인사를 하네요. <laughs> 로또 내일은 꼭 사야지. 로또 한번 맞아야 되겠습니다. 이대로는 먹고 살기 힘들 것 같아. 오늘의 교훈, 절대 삥을 타지 말자. 제가 늘 죽더라도 삥을 안 타고 그냥 다 넘기고 패스하고 그나마 단가 좋은 거 위주로 많이 안 타더라도 세네 개만 타도 10만 포를 가뿐히 넘겼잖아요. 그치만 어제와 오늘로 비교를 하자면 어제 3콜 타서 10만 포, 오늘은 3콜, 아니 5콜? 6콜, 6콜 타서 11만 포. 이렇게 확연히 차이가 나는 거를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역시 삥은 안 좋아. 삥을 차라리 10개 이상 이렇게 탈 거 아닌 이상은 무조건 걸러야 돼요. 콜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오늘은 삥 위주로 개수를 좀 채워볼까 라는 생각으로 일을 했지만 오산이었습니다. 그냥 차라리 죽더라도 나갔다 오는 거, 나가서 죽더라도 나가는 거, 그런 콜들을 타는 게 더 현명하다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그깟 콜수 못 채우면 어때? 그래도 내가 탈 콜은 하나라도 들어온다는 거, 그걸 잡고 이동을 해서 거기서 또 다른 콜 잡고 이동하면 된다는 거, 그거를 머릿속에 상기시켜 놓고 앞으로는 삥 안 타고 최대한 단가 보면서 이동하는 콜, 그런 콜 위주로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절대 삥만 타선 돈이 안 된다. 이왕 탈 거면 10콜 이상 타라. 그래야 돈이 된다. 명심하십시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방구대리.
리 또 만나요. 재밌는 시간 벌써 끝났네. 구독 눌러줘. 알림 설정까지 찰칵해줘요. 하하호호 방구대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